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성상세포종 C71.9 암진단비 분쟁의 핵심 쟁점은? 암진단비와 관련된 보험 분쟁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암의 종류와 병리학적 기준이 매우 다양하고 그 정의와 분류 또한 시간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뇌종양 중 하나인 성상세포종 C71.9는 보험금 지급 여부를 두고 자주 논란이 발생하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성상세포종은 신경교종 glioma라는 뇌종양의 일종으로 주로 교세포에서 발생합니다. 이 종양은 종종 주변 조직을 침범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치료에도 불구하고 재발 가능성이 높아 예후가 불량한 경우가 많습니다. 신경교종은 구성세포에 따라 성상세포종, 상의세포종, 핍지교세포종, 그리고 혼합형 교종으로 분류됩니다. 이 중 성상세포종은 가장 흔한 유형에 해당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성상세포종의 악성도를 14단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1단계는 모양세포성, 성상세포종 PILCYTICASTROCYTOMA 예후가 좋은 경계성 종양에 해당하고, 2단계는 미만성 성상세포종, 3단계는 역형성 성상세포종 anaplastic ASTROCYTOMA, 4단계는 교모세포종 GLIOBLASTOMA로 대부분 악성 종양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문제는 2단계 성상세포종에서 발생합니다. 보험사 측에서는 이를 병리학적으로 경계성 종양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고, 반면 환자 측은 C71.9 코드가 명시된 진단서를 근거로 일반암 또는 고액암 보장을 청구하게 되면서 분쟁이 발생합니다. 진단에는 MRI, CT 등 영상검사와 함께 조직검사가 필요하나 뇌의 민감한 부위에 위치한 경우 조직검사가 불가능하거나 제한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임상적 소견에 의한 진단이 내려질 수밖에 없는데 바로 이 부분이 보험금 지급에 영향을 주는 변수가 됩니다. 따라서 성상세포종 관련 암진단비 청구 시에는 다음 사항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1. 진단서에 C71.9 코드가 명시되어 있는지, 병리검사 결과에서 악성 여부가 명확히 기술되어 있는지, 3. 주치의 소견이 조직학적 결과와 일치하는지 여부, 4. 보험약관이 적용하는 암정의 기준이 무엇인지. 결론적으로 C71.9 코드만으로는 보험금 지급이 보장되지 않으며 조직학적 진단, 영상소견, 임상경과 등 복합적 판단이 요구됩니다. 특히 2단계 성상세포종처럼 판단의 여지가 있는 경계성 사례에서는 사전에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자료 정리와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험금 청구는 단순 서류 제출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보험사가 지급을 거절하기 전에 보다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